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할리족구의 김지영입니다. 예, 충청남도 도지사기 50대부 결승 경기입니다. 아산 천안청룡과 아산 남산의 경기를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3세트 경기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제가 40대부 결승 경기를 중계하느라고 찍질 못했거든요. 지금 아산 남산과 천안 청룡의 경기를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습니다. 천안 청룡, 아산 남산. 아산
버텨줘야 되는 그게 길이야. 그걸 버텨주는 게.
아, 예. 천안 청룡의 공격수는 서성원 씨고, 예, 아산 남산의 공격수가 누군가 모르겠네요.
호구가 좀 지랄까봐 안 내는 거야. 내려가.
예, 천안 청룡의 공격수는 서성원 씨, 아산 남산의 공격수는 김석환 씨가 되겠습니다. 지금 3세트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예, 경기가 어떻게 되나 모르겠네. 아, 예, 5대5네요.
피가 안 잡아줘서 좋긴 하는데 원래
자, 아산 남산의 서브가 되겠습니다.
야, 나는 이 근육이 올라와서
이거 왜 이래요?
올라오고
안 내려가요? 올라갔어? 조금 더 올리면 이쪽까지 <laughs> 최고일 것 같은데 가운데까지 올라가면.
아, 이거 김영주 씨의 서브가 아주 참 좋네요. 네.
분위기 또 처먹고 있지만 팀 분위기가
아주 수비가 안정적입니다. 아주. 아유, 5대 7 되겠네요.
에이, 시원하다.
애썼어, 애썼어. 오늘 잘했어.
아, 나이스 서브인데.
세 경기밖에 안 하는데.
아유, 너무 많이 물러나 있었네.
더울 때 시작하니까
7대 6인가요? 7대 6인가요?
네, 좋아. 목소리가 차분하니.
예. 흔히 이야기하길 뺑기라고 그러죠. 양 팀이 서브가 아주 장난이 아니네요.
허리 통증은 없었는데 진통제 하나 먹고.
아유. 아, 50대 부라서 아주 나리가 오래 가네요. 어휴. 7대 7 되네요. 아, 결승전이라서 누가 이길지 모르겠네요.
오케이, 오케이 했어.
수비도 수비지만 공격수가 실수를 안 해야 됩니다. 이런 때는.
원석도 아니세요?
완벽했지. KBS 중계도 다 끝났어.
아, 서브 좋습니다.
양 팀이 아주 서브는 아유, 저 수비는 거기까지 올 수비는 아닌데, 지금 8대 7로 코트 체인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해가 저녁 때 돼가지고 저쪽 그 아산 천안
하나밖에 안
청룡이 좀 불리하죠. 해를 좀 보니까 이쪽 아산 남산이 해는 좀 유리합니다.
에이.
등을 져서. 60대는 95cm입니다.
형이 축하한다고 진짜.
60대하고 여성분. 아, 세트 안 좋습니다. 아주.
오.
아유.
어머, 아유, 다 앞에.
아,
날라가네, 날라가.
8대 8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니, 이렇게 했다고 또 이쪽으로 돌고. 바람이.
이게 지금 저쪽 팀이 천안 청룡이 불리하죠. 해를 보니까.
자, 40대 세종포스트 계좌번호 좀 적어주세요.
아,
하나 커트야? 좋아.
서브가 아주 기가 막히네요.
집중! 아,
아유, 아, 그 넘어갔으면 아주 기가 막힌 볼인데.
예, 사장님. 예, 예.
그렇지. 좋아.
어디로 와?
그렇지.
이렇게 놀러 왔어?
화이팅!
어디야, 저기다. 끝났어, 이제. 우승했어.
아, 빈자리를 뚫었습니다.
하나, 하나, 야, 직접 하나.
하하. 대개 공격수들이 페인트를 저렇게 놓다가 실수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평소에 페인트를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결승 경기다 보니까 평소에 잘 하던 페인트도 잘 실수할 때가 많이 있죠.
자, 커터링 할게.
예. 아우, 12대 9로 천안 청룡이 도망갔네요.
근데 쌀이 부상이 하나 있잖아. 근데 그걸 못 준다 이거야.
아,
처음부터 내 말은 지금 쌀 때문에 그런 거야.
없었으면, 그러니까
쌀을 줘야 되는데
아, 9대 13. 저렇게 공격수가 지금 네트를 박는 거는 좀 지쳤다는 얘기거든요.
저번 주에 낚시도 가서 두 개 가서
아, 끝까지.
되게 유명한. 아, 이거 최우수 감독상 줬어야 되는데. 아, 조금만 일찍 오지. <laughs> 조금만 일찍 왔으면 됐는데.
김밥 먹고 오는가 봐.
<laughs> 맛있는 거 잔뜩 했는데 새우 김밥 드시고 최우수 감독. 하나씩 하자, 하나씩. 아, 그게 또 처음부터 없으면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
12대 10인가요?
결승전에 지고 나면은 이게 좀 조마조마하더라고.
지금 스코어가 13대 10입니다.
야, 그 160개 달렸다. 160개 달렸어.
진짜? 용구 형이 한 140개 쓴 거 아니에요?
살벌하다, 살벌.
막 있으면
아유, 13대 11. 아, 서성원 씨가 실수했네요.
진짜 100.
서성원 씨 지쳤나요? 자, 지금은 게임 포인트라 집중해야 됩니다. 수비수도 그렇고.
옛날에
50대보다 잘 안 끝납니다, 이거. <laughs>
그 말도 물론 우승은 못 했어. 그래서 우승한 그건 아니지만
먹는 사람 이기는 거다.
끝나. 끝.
아이고, 날이가 아주 오래 갑니다. <laughs> 아주 이 관중들은 재미납니다, 아주.
길다. 길어.
아, 네트 맞아서 성공했습니다. 네트가 도와줬습니다.
네트 아니고 홍네트.
네트가
아, 근데 성격이 연타, 1타석, 3타석 네트 맞춰가지고 미안해.
3네트. 와, 씨.
내가 더 미안하다.
어디 있을 만한 데 없어? 잘 던져놨다.
오버가 아니라 네타치, 네타치.
내 탓이요?
예. 주심 사인이 이렇게 안 가고 이렇게 가면 네타치. 13대 얼마예요? 12?
13대 13.
13 동점이요?
오, 동점이야?
아유, 13대 13. 아주 결승전 같습니다.
우리한테 못 쳤어,
아, 양쪽 팀이 네트에 아주. 자, 13대 14. 게임 포인트입니다.
아, 요걸 둘 수 있지, 이제 이거는.
아, 14대 14입니다.
심판 시그널이 너무 멋있다. 이제 무슨 가도 안 해, 이제 더워가지고.
14대 14. 아유, 수비를 그렇게 잘하다가 마지막에, 15대 14입니다.
아유, 15대 15. 아산 남산. 아유, 아산 천안
아니면 요걸 딱
아. 큐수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참, 참. 아, 형 못 알아듣는구나. 아, 이거 제주 사람이네.
아. 16대 16입니다.
자, 40대 시상하겠습니다. 보세요.
17대 16. 아, 17대 11. 어차피 19점 가야 됩니다. 17대 17입니다. 아주 결승전 답습니다. 아유. 네, 천안청룡과 아산 남산의 경기는 17대 17까지 왔습니다. 3세트.
아유, 18대 17입니다. 18대 17입니다, 지금. 아, 마지막 점수까지 왔네요. 18대 18. 예. 예, 여기서는 한 점만 더 이겨도 돼요. 19점 먼저. 아산 여기 남산이 유리한 거죠? 예, 유리한 거죠. 아, 서브 실수로 아산 남산이 승리를 했습니다. 아, 스핀 서브를 넣는다는 것이 아웃이 됐네요. 예, 그래서 21회 충남도지사기 50대부 결승전에서는 아산 남산이 우승을 하고 천안청룡이 준우승을 했습니다. 3세트까지 마지막 점수 19점까지 오는 아주 치열한 경기를 펼쳐가지고 아산 남산 김석환 씨가 승리를 했습니다. 우승팀에게는 축하드리고요. 준우승팀에게도 아주 축하드립니다. 애쓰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할리족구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좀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일반부 경기 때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